미치쳐미치쳐 미쳐. 미쳐 미쳐. 날씨 미쳐고 짜증나. 잠깐만 이거 화면 좀 봐봐 장난 아니지 화면 안에 딱 들어오는 거. 와, 너무 멋있다. 이게 육군 사관학교 명란이야 어려워. 아예 명란을 넣 죽였나봐 어디 있는 가자. 건데? 근처 에 있어? 어 미감동 가스? 먹고서 가야 나는 김치나베 먹을래. 아니야, 김치나베 먹 먹고서, 먹고서 가기엔 좀 그렇지 않아? 참을 먹자. 와 날씨 진짜 좋다. 이런 거는 어수 없이 유명한 걸 모르니까 리뷰. 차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야겠다. 엄청 크다 무한리필 6,000원이야 와 슈퍼식스 와 하는거지? 와 오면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그냥 입구, 도난방지, 안녕!

가. 여기 맞아? 음, 여기가 여기 야피여비바비바비바비바비바비바비바비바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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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 여긴 폴로. 완전 폴로만 있나 봐. 아예 비 말이 있어. 등에 짜르르 이렇게 청바지들 있고 피팅로 앞에 있고 이렇게 바지들 짜르르. <목소리도> <그런 게 없죠? 목소리도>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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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야. 49-1. 49-1이 없다. 여기는 음, 그럼 34-9로 가고 내 거로 가자고 할까? 그래 된 돈가스 맞지? 응. 3분 거리인데? 장로로 매담 돈가스. 내팩 살까? 근데 아, 어, 배팩하면 버리는 게 많으니까. 그렇지. 음, 근데 아, 왜 가격 차이가 아, 많이 나? 양 돈가스. 한 팩은 5 4 0 0원내팩은 18,000원. 0팩 정도는 같지. 네 오백 원씩가라고 해야 되나? 가네 이렇게만 를 보고 싶은데, 제가 하은안시가는고진은다행가다아하는가려운것같아오메거는은가좋가격이확 내리네. 나도 어, 그래? 가려워하는거가려아하해내가 지금 등이 좀 건조해서 더가려운 느낌이. 음. 다른 데는. 어, 이따 어픈면안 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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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상이 <목소리가> 아터 음 하늘 예쁜 것 봐. 어, 이런 장작 타는 냄새 너무 좋아. 음